네, 그럼 다음으로 로마서 일 장 이 절로 넘어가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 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라고 시작을 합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단어는 바로 하나님이라는 단어이고, 이 단어는 이 문장에서 주어의 역할을 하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어가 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 하나님이라는 단어는요, 성경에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음, 성경에 많이 등장하다 보니까 어, 성경을 읽는 독자, 우리는요, 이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타났을 때 많이 등장하다 보니까 그냥 의례적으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어떠한 의미도 부여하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어, 그것은 굉장히 주의해야 합니다. 하나님이라는 단어, 주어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눈여겨봐야 하고 거기에 의미를 부여해야 합니다. 어, 여러분들 꼭 기억했으면 좋을 말이 성경은요, 성경, 성경의 모든 주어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주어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어, 이것은 곧 우리 인생의 모든 인생의 주어도 하나님이 되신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것이 전제되지 않고서는요, 성경의 어떤 부분들도 어떤 성경이든 하나님이 주어가 되지, 되시지 않고서는 어떤 것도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네, 하나님이 주어가 되신다는 것을 창세기 사십오 장에 나타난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 창세기 사십오 장은 요셉이 이제 형들을 만나는 장면입니다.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 앞에 요셉의 형들이 나타나고, 어, 총리 앞에 요셉, 총리가 된 요셉 앞에 형들이 엎드러져 있는 장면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아, 요셉은요, 형들을 한눈에 알아보지요. 그런데 그렇게 한눈에 알아보면서 요셉의 머리에는요, 굉장히 여태까지 풀지 못했던 퍼즐이 갑자기 막 풀려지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요셉은 어렸을 적 꿈을 꾸지요. 두 가지 꿈을 꾸는데 그것은 모두가 자신에게 절하는, 어, 그런 꿈이었습니다. 근데 요셉은 그것에 대해서 어떤 의미도 또 어떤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알고 있지 못했고, 또한 총리가 된 지금에 이르기까지도 그것이 도대체 무슨 꿈이었는지 몰랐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형들이, 자신을 버린 형들이 자신 앞에 와서 엎드려서, 이제 총리가 된 자신 앞에서 엎드려서 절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자신이 어렸을 적 열일곱 살 때 꾸었던 그 꿈과 지금 내 앞에 있는 이 장면과 오버랩 되면서 그동안 풀지 못했던 퍼즐이, 그의 머릿속에 있던 퍼즐이 다다다닥 맞춰 들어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아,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요셉이 어렸을 적 꾸었던 그 꿈, 그 꿈을 붙들고 내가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마치 많은, 사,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절하는 꿈이었으니까 내가 높아지겠구나. 그럼 내가 이러한 꿈을 붙들고 끝까지 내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리라. 그렇게 해서 총리가 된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요셉은요, 자신의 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냥 단순히 꿈이 이상했을 뿐이었지요. 그런데 삼십 세가 될 때쯤 총리가 되고 그 앞에 형들이 엎드러진 모습을 보고서 그때서야 비로소 그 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그 꿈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섭리를 깨닫게 된 것이지요. 요셉의 머릿속에 퍼즐들이 맞춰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아, 이때를 위한 거였구나라는 그 생각이 요셉의 머릿속에, 그리고 요셉의 온몸을 전율시켰지요. 자, 그때 비로소 했던 요셉의 고백이 바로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여기서 요셉이 뭐라고 고백하죠? 맨 처음에 하나님이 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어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가 아니라 주어가 하나님. 그러니까 요셉의, 요셉은 정말로 어려운 삶을 살았지요. 계속해서 풍파가 너무나도 지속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침내 자신의 꿈, 그 꿈이 이제 내 앞에서 실현되는 것을 통해서 내가 그 꿈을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라는 주어로부터 그의 고백이 시작됩니다. 즉, 그의 고백에서 주어가 하나님이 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라고 한 다음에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기 전에는 알 수가 없었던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내가 지금 이렇게 애굽에 끌려와서 어, 종살이를 하고 또한 감옥에 들어가고 그런 그것이 단지 재수가 없어서 또는 내 운명이 기구해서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신 앞에 펼쳐진 광경을 보고서 이러한 고백을 하면서 아, 그때서야 자신이 보냄받은 사람이었구나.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야곱의 열두 아들들, 거기서 나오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인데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애굽으로 보내셔서 나를 총리로 삼아 주셨구나. 내가 단지 내가 성공 스토리를 산, 인생 스토리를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놀라운 구원 계획을 가지고 계셨고 그것을 위하여서 나를 보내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죠. 주어가 하나님이시고 나를 보내셨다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또 중요한 것이, 여러분, 사도라는 말이 무슨 뜻인 줄 아세요? 사도라는 말은요, 바로 보내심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제가 왜 요셉 이야기를 하느냐? 사도 바울이 왜 이 복음은 하나님이라는 표현으로 자신이 하나님이 주어로 고백을 하느냐? 사도 바울도 사도된 자로서 내가 하나님이 주어가 되셔서 나를 보내셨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를 기록하면서 자신의 사도임을 이야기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어가 되셔서 나를 너희들에게 보내셨다. 나를 복음을 전하는 자로 부르시고 나를 보내셨다. 사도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어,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꼭 이 하나님이 주어가 되신다라는 것을 어, 기억하면서 꼭 여러분들이 잊지 않았으면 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by him, through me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그리고 나를 통하여. 내가 주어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어이십니다. 하나님이 의해서. 그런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은 사람들을 통하여서입니다. 나를 통해서, 그들을 통해서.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걸 통해서 고백하는 것을 보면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어이시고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 자, 여기서 사도 바울이 아, 이야기하는 것도 의미하는 것도 알 수 있고, 꼭 이 by him, through me 이것을 꼭 기억하심으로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요 하나님이 주가 되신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길 네, 바랍니다. 네, 다음 구절로 넘어가겠습니다. 선지자들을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어, 복음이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복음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복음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뜻이죠? 복음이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니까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여기에서 좀 주목을 해야 합니다. 아, 그렇다면 복음을 특별히 가짜 복음이 판치는 세상에서 진짜 복음, 바른 복음을 알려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한다는 뜻이 되겠지요? 아, 성경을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다른 방법을 통해서 복음을 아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만 바른 복음, 진짜 복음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아, 우리는 성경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많이 접해 들었고 또한 그런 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보면 아, 정말 우리가 성경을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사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아, 사랑하는 여러분, 아, 우리가 아, 복음을 전할 때에, 특별히 전도할 때에 여러분들 무엇을 가장 먼저 고려하십니까?
원래대로라고 한다면 내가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는 것이니까 말씀이 가장 중요하겠지요. 말씀에 기반하여서 내가 어떻게 전도할 것인가, 내가 말씀을 어떻게 전할 것인가, 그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데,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죠? 우리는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다른 방법, 효과적인 방법, 또한 전략을 생각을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말씀을, 말씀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말씀을 중심에 놓지 아니하고 내 눈이 보기에, 그리고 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보다 효과적인 방법, 합리적인 전략을 생각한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진짜 복음을 알려면 성경, 말씀에 우리가 집중해야 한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말씀만이 참된 복음을 깨닫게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복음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말씀이 우리를 온전하게 변화시킵니다. 어, 예를 들어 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이 언제 변화되었을까요? 특별히 배신했던, 예수님을 배반했던 베드로가 언제 완전히 거듭나고 어, 변화되었을까요? 어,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어, 정말로 무엇이 우리로 하여금 변화하게 만드는가, 무엇이 정말 우리에게 중요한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사람들은 대부분 예수님의 제자들이 언제 변화했는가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예수님의 부활, 부활하신 예수님을 봤을 때 그들이 완전히 변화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맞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의 그 변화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말미암아 온전히 변화된 것은 아닙니다. 그것 이외에 정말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성경을 꼼꼼하게 잘 읽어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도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본업이었던 어부가 되어서 다시 고기잡이 생활을 합니다. 이건 무슨, 뭐를 뜻하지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지만 완전하게 아직 변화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도대체 언제 그들이 온전하게 변화되었을까요? 아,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지만 자신의 고향으로 낙향하였습니다. 가서 음, 나는 그냥 고기나 잡을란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들은 왜 떠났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 아마도 이렇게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부활? 나도 봤어. 부활하신 예수님 봤어. 그런데 그래서 뭐? 십자가에서 그렇게 비참하게 무기력하게 죽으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들, 부활하신들 도대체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고 무슨 영향력이 있겠어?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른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적을 봤다고 해서 사람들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기적을 보았다고 해서 사람들이 변화되는 것, 온전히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도 있다는 것이죠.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지만, 부활이라는 기적을 보았지만 보고서도 떠나갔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언제 달라졌는가? 그것은 바로 그들이 성경을 깨달았을 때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그분이 오셔서 정치적인 어떤 로마로부터 지배당하고 있는 그들을 정치적으로 해방시켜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것이 아니라 메시아는, 구약에 예언되고 기록된 메시아는 단순히 정치적인 해방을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라 인류의 근원적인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 또 그분이 십자가를 대신 지셔야 하셨다라는 것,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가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깨닫고 난 다음에 구약에 기록된 메시아가 바로 우리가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살았던 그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이죠. 성경을 통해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에 그때서야 온전하게 변화된 것입니다. 우리 말씀을 한 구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인데요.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자 보세요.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이것은 바로 성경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라는 말로 바꿔서 읽을 수 있겠죠. 성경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사십오 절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성경을 깨닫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삼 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성경에 기록되었으니 바로 그 기록된 분, 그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됐다. 언제? 성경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 사십팔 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깨달았을 때에 온전히 변화되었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그렇다고 한다면 사도 바울은, 그럼 바울은 언제 완전히 변화되었을까요?
사도 바울은 성경에 능통한 자였습니다. 당시 유대인 사회는요, 가말리엘 문화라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굉장히 지성이 높은 사람들, 대가들, 학자들, 오늘날로 말하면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 가는 학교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그곳에서 공부했던 사람이었고요. 또 그곳에서 율법을 연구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율법의 지식을 가지고 사도 바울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굉장히 핍박했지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잡아들이는 데 선봉에 섰습니다. 그런데 이런 바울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녔던 사람, 그리고 핍박했던 사람, 그런 바울이 언제 변화되었는가, 이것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지요. 다메섹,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사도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거기서 신기한 광경을 보는데요. 그것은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났을 때의 초자연적인 광경이 나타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면서, 물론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을 사도 바울이 만나지만 그것을 통해서 사도 바울 머릿속에 한 가지 깨달아지는 것이 있었습니다. 제가 아까 사도 바울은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라고 했죠. 그럼 그의 머릿속에는 성경이 있었겠지요. 초자연적인 광경을 보면서 자신의 머릿속에 있는 이 성경 지식이 맞물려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무엇이냐면 구약 성경에 보면 구약 성경에 보면 다니엘과 다니엘서 그리고 에스겔서, 구약의 계시록이라고 불리는 어, 성경들인데요. 다니엘서와 에스겔서에 보면 어떤 초자연적인 광경들이 나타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근데 그러한 장면이 나타날 때에 그 장면에 그 장면이 의미하는 바는 어떤 하나님의 구원, 그리고 하나님 또는 종말에 대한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자 할 때에 어떤 초자연적인 광경이 나타납니다. 사도 바울은 누구보다 성경을 잘 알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다니엘과 그리고 에스겔서에 등장하는 이 초자연적인 광경을 알았겠지요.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그가 이 초자연적인 광경을 경험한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사건을 그가 경험하게 된 것이죠. 근데 그가 이 경험을 했었을 때에 그의 머릿속에 있던 성경, 다니엘과 에스겔에 나타난 초자연적인 현상과 그리고 지금 자신이 경험하는 초자연적인 현상과 맞물리게 되면서 바울의 의식 한복판에 구약에 기록된 메시아와 그리고 내가 지금 만난 부활하신 예수님과 한 분이라는 것, 동일한 분이라는 것을 그때 깨달아지게 된 겁니다. 다시 정리하면요, 사도 바울은 메시아, 구약에 기록된 메시아 그리고 예수님 다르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이러한 광경을 접했고 성경을 알았던 그 사도 바울이 직접 경험함을 통하여서 구약에 기록된 메시아가 곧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지요. 성경을 통해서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그, 그 과정을 통하여서 사도 바울이 온전히 변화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니고 핍박했던 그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구약에 기록된 것과 동일한 현상을 경험하면서 그 모든 것들이 하나가 되면서 깨닫게 된 것이죠. 온전하게 변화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고 그리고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말씀을 깨달았을 때에 변화가 시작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의 맨 처음부터 그 복음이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복음이 다른 데 있지 아니하고 성경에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성경 말씀을 강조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왜 썼다라고 했죠? 로마로부터 핍박을 받고 그리하여서 신앙이 흔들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들의 신앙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였죠. 그런데 그렇게 그것을 위해서 썼던 로마서 가장 첫 머리에서 성경을 강조하면서 복음이 다른 데 있지 아니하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그러니 성경을 깨달았을 때에 너희 믿음, 너희 신앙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어, 오늘날 한국교회가 굉장히 많이 어렵습니다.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어떻게 하면 회복할 수 있을까 참 많이 고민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무너진 한국교회를 다시 세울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효과적인 방법들과 또한 우리가 생각하기 합리적인 전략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보다 우선되는 것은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성경을 바로 아는 것입니다. 거기에 진짜 복음과 바른 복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알아야 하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성경을 공부해야 하는 것입니다. 진짜 부흥은 그리고 진짜 회복은 다른 데 있지 아니하고 성경 말씀을 깨닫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야기 하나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아, 위조 지폐를 잡아내는 일 등 국가가 어디일까요? 아, 의외로 한국이라고 합니다. 어떻게 위조 지폐를 잡아내는 일 등 국가가 되었을 수 있었을까? 그것은 아, 가짜를 많이 연구해서가 아니라 진짜를 바로 알고 있기 때문에 진짜를 연구해서라고 합니다.
진짜로 연구하면 가짜는 자연스럽게 드러나기 마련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번 로마서를, 로마서 강의를 통해서 진짜 복음을 만나게 되는 복된 은혜가 우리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도 바울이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로마 교회 성도들을 마음속에 생각하면서 그들을 향하여서 뭐라고 기록하고 있는지, 그들을 얼마나 보고 싶어 했는지 그것을 다루는 본문을 함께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